네, 안녕하세요. 내짝꿍입니다. 오늘 베트남으로 가려고 공항에 나와봤습니다. 앞전 영상에 나오셨던 부산의 유영근 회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잘 지내셨죠?
네네.
이번에는 어떤 일정으로 베트남 가시나요?
아, 이번에는 그 약혼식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준비는 잘 하셨고, 네, 그간에 뭐 신부님하고는 별 문제가 없으셨나요?
예, 예. 아, 예, 뭐, 크고 작은 뭐, 다툼이나 뭐, 소통에 대한 부분이 좀 있긴 했는데, 아, 그것도 뭐 잘 이제 뭐 이겨내고, 네, 지금 뭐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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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일정, 좋은 여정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실장님과 이번에도 함께라서 든든합니다.
네, 네, 네. 저하고는 2주 전에 뵀었죠. 네, 네.
네, 비 오는 대구에서, 네,
저희 회원님들 모임이 자주 있습니다. 모임에서 뵀었고, 지금 오늘 영근님 말고 우리 회원님 두 분 더 같이 가세요.
네, 네, 맞습니다.
동행을 하시게 되었는데, 네,
같이 또 가시는 분들 중에는 선배분도 계시고, 네, 먼저 결혼해서 이제 가정 이루어서 이제 살고 계신 분도 있고, 맞선 보러 가시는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제 서로 뭐 얘기도 나누면서 정보 교류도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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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도 즐거운 여행 되도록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라운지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다시 대화 해보도록 하시죠.
네. 네, 나이스입니다.
네.
네.
네, 이번 일정은 호치민 남쪽으로 일정이 잡혀 있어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만나서 같이 즐거운 여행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원님들과 라운지에 잠깐 들렀습니다.
올 때는 항상 새벽 비행기 타고 오니까.
비행기 타기 전에 맥주 한 잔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두 잔 먹고 끝난다. 비행기 타도 화장실 갈라. 귀찮아.
그렇죠.
아, 집에 가면 TV 위에 먼지 하나 없을 것 같다.
아침에
아닙니다. 먼지 많아요.
TV가 없을 수도 있어.
식사 안 하셨죠?
네. 네, 여기 희한하게 라운지 오거나 하면은 아침 잘 안 먹는데 잘 넘어가더라고.
네. 신부님하고 이제 사귄 지 얼마 되셨죠?
저희 4월 4일이니까 한 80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80일.
네.
80일 지나서 이제 약혼식 올린다. 네.
궁금한 거 아닌가 봐.
네, 물어보세요.
알았어.
모르죠. 그거는 영건님만 알고 있는데.
아니, 저희는 아직까지 뽀뽀 위에 한 게 없습니다.
갈 때까지 갔다 온다 느꼈는데 뭐.
아, 그렇죠. 약간 그거 힘, 탄력이 생기죠.
이 없으면
저희 회원님들하고 면세점에 구경하고 뭐 좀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색깔 이거 하실 거예요?
팔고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거.
한국으로 30%네.
응? 30%?
30분이면
뭐 사셨어요? 사신 건 없고, 영건님은 뭐 사신 거 없고, 네.
아, 예, 저도 따로, 네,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탑승구로 이동하시죠.
네네.
네. 네, 호치민 도착했습니다. 이미그레이션 통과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줄 섰습니다. 호치민은 이미그레이션 대기줄이 길어서 조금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심사대 통과해서 수화물 쪽으로 이동해서 신랑님들 만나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건님 많이 피곤하시죠?
아우, 예.
네, 이번이 두 번째 여행이신데 좀 어떠신가요?
네네. 또 새롭고, 또 신부도 좀 빨리 보고 싶고, 예비 신부도.
네, 네, 네.
네.
첫 번째 방문보다는 좀 편안하시죠?
네, 무난한 것 같습니다.
네.
벌써 나왔습니다, 뭐.
아, 오늘 수화물이 좀 빨리 나왔네요. 아, 제 가방 저기 있네.
맞죠, 이거?
네, 맞습니다. 영건님 가방도 나왔어요?
네.
네, 일단 이쪽으로 나오시죠. 네. 네, 우리 대구 신랑님 유심 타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8만 동, 25만 동. 네.
그렇죠. 기가로 돼 있는 게.
기가는 그건 안 돼요.
한국말 얼마나 한국말 나 할 줄 알아. 14,000원? 20만 동.
이거면 돼요?
네, 20만 동하고 또 있잖아.
얼마?
5만 동. 베트남 여행은 이번에 처음이신가요?
두 번.
두 번째.
예.
예전에 그러면 첫 번째도 호치민 오셨어요?
예.
네.
Okay.
아, thank you.
Thank you.
네.
예, 갑시다.
네. 네, 이제 나가시죠. 네, 이제 호치민 공항에서 네, 짐 찾아서 나왔습니다. 우리 신랑님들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영근님 10번 기둥 10번. 10번 앞에 있으면 돼. 저기.
이거 만났네.
네?
와이프분을 만났네.
네, 아, 그래요? 네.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 기사. 오케이, 오케이. 우리 기사님 픽업 나와서 주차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으라는데.
아, 여기 있어라.
습하지, 씨. 엄청 습하지, 지금. 작년보다 더 습한 것 같은데.
그래도 비 와서 오늘 안 덥습니다.
습하다. 예.
네, 오늘은 비가 옵니다. 호치민 공항에 내렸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 신랑님 이제 신부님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만나러 가시는 기분이 어떠세요?
빨리 가고 싶습니다.
아, 네네.
열심히 가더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저도 어떤지 궁금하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가 더 궁금합니다.
신부님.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타고 갈 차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출발하신 우리 회원님들은 지금 차량에 탑승했고요. 인천에서 출발하신 회원님 아직 도착을 안 하셔서 기다렸다가 다 같이 합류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스다. 부산 출발팀은 먼저 도착해서 지금 커피 마시고 있고요. 우리 안산에서 회원님 한 분 아직 도착을 안 하셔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 안산에 회원님 이제 만났습니다. 비행기가 1시간 반이 지연돼서 지금 호치민 공항에서 저희 일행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어요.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
아유, 고맙습니다. 네, 지금은 호치민 딴손누트 공항입니다. 네, 저희 회원님들 다들 만나서 호치민에서 끈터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호치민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는 비가 내려서 그렇게 많이 덥진 않고요. 한국의 대구 날씨가 더 더운 것 같습니다.
오바이 타고 난리가 씨.
네, 지금은 차량을 타고 호치민에서 껀터로 이동 중입니다. 앞선 영상에 나왔던 우리 부산의 영근님, 오늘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죠?
아, 예, 오늘.
네, 공항에 내리니까 비도 오고 비행기도 지연돼서 회원님들 같이 기다린다고 시간도 많이 허비하고 피곤하셨을 텐데, 이번에 베트남 방문 두 번째시잖아요.
네네네. 네.
오늘 이제 방문하신 목적이 어떤 이유에서 방문하셨죠?
이번에 약혼식을 이제 할 목적으로 두 번째 방문입니다.
이번에는 약혼식을 올리러 오셨는데, 영근님께서 처음에 베트남 방문하실 때 교제 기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보고 싶어 하셨잖아요.
네네.
예상보다 약혼식을 빨리 올리려고 지금 오셨는데 이유가 있으세요?
아, 저는 처음에 이제 연애 기간을 조금 둔 다음에 확신이 있으면 전통혼례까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신부랑 연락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 이 여자라면은 결혼을 해도 되겠다라는 어떤 확신이 좀 들어서.
아, 신부님에 대한 확신이 들어서 약혼식을 빨리 진행을 하고 싶다는 얘기시죠.
네네네. 네네네.
신부님하고 첫 만남 후에 한국에 가셔서 대화는 많이 해보시고 느낌은 좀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파파고 뭐 그런 통역 어플을 사용하면 소통이 막연하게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한데, 예상외로 번역 능력이 좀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사용하면 할수록 그것도 이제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네,
소통하는 데는 조금 더 깊은 대화까지 이어질 수가 있었고, 그렇게 이제 시간이 좀 더 흐르다 보니까 대화는 좀 원활하고, 그래서 이제 또 확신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신부님하고 몇 차례 다투셨다고 얘기 들었는데 어떤 부분으로 다투셨을까요?
아, 네. 공개하고 싶지 않긴 하지만 갑작스러운 뭐 회식이 잡히거나 조금 집에 늦는다든지 아니면 소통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단어 선택에 있어가지고 오해의 소지가 이제 생기는 경우, 그런 이제 다툼들이 한 몇 번 있었죠.
네, 네. 번역기로 대화를 하고 계시죠?
그렇죠, 그렇죠.
아, 번역기로 인한 소통의 오해, 번역기 오류.
네네. 네네.
네. 이제 어느 정도 좀 경험치가 쌓이고 신부님과 대화법에 있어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셨습니까?
아무래도 많은 대화를 번역기를 통해 사용하다 보니까 확실히 많이 요령도 생기고 문장을 완성하는데 물어보고 싶거나 말하고 싶은 걸 표현하는 게 능력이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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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혼식 내일 올리시죠?
맞습니다.
준비는 잘 하셨나요?
네, 뭐 알려주신 대로 실장님이 알려주시고 또 신부가 얘기해 준 대로 준비는 해왔고요.
네. 네.
다만 이제 장시간 이동 때문에 다크서클이 생길 것인가 말 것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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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정 많이 힘들었지만 좀 더 밝은 미래를 위해서 조금 인내하시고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도착해서 푹 쉬고 내일 약혼식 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 일정에 같이 동행하신 대구의 48세 신랑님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예비 신랑님 회원 가입하시고 오늘 베트남에 오셨는데 신부님하고 미리 사전 매칭돼서 프로필 교환 후에 대화를 좀 하셨잖아요.
네.
얼마 기간 동안 대화를 하셨나요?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하루에 한 7시간씩.
한 달 정도. 하루에 7시간 대화를 하셨나요?
예, 예, 예.
상당히 많이 하셨는데요. 대화가 소통이 되던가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아, 벌써 사랑이 싹트고 계시군요. 대화 방식은 번역기를 통해서 대화를 하고 계신가요?
네네.
번역기 사용해서 대화하는 방식은 처음이시죠?
네.
소통에 문제는 없었던가요?
이게 어차피 깊은 대화는 못하고, 짧게 짧게 한 7시간씩 얘기하다 보면, 그러다 뭐 또 올라가게, 단계가 단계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더라고.
네. 네. 네.
그래도 뭐 깊은 대화를 못하고, 그거 재밌어요.
네. 신부님하고 대화해 보시니까 뭐 진심이 느껴지시던가요?
되게 성실한 것 같고, 좀 다정한 면이 있어요.
네. 저희 회원님들께서 우리 대구 신랑님 신부님 많이 미인이시라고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처음 만나러 가시는 거잖아요.
네네.
어떤 기대감이나 외모에 대한 설레임 같은 건 없으세요?
있죠. 딴 분들이 안 그래도 다들 시기의 눈으로 보고 있는데, 제가 먼저 찍었습니다.
네. 다른 회원님들이 시기에 질투의 눈빛을 추파를 던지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대구 신랑님께서 꿋꿋하게 픽을 하셨다.
네. 제가 아주 다들 배 아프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다른 회원님들이 배 아프도록 이번 일정에 신부님하고 만나서 즐거운 데이트를 해서 보여드리겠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알겠다. 자, 기대 많이 하시고 있습니다.
네, 이번이 베트남 방문은 두 번째이신가요?
네네.
결혼을 위한 방문은 처음이시죠?
네.
직접 와보시니까 결혼을 위한 방문은 좀 어떠신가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만나봐야지.
네,
처음 만났을 때 어떤 리액션을 해야 될까? 서먹서먹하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그 과연 처음 만났을 때 둘 간의 묘한 분위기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까가 되게 궁금해요.
네, 네,
저도 지금 그거에 어떤 식으로 풀어갈까 머릿속에서 작전을 짜고 있는데 시뮬레이션을 계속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두 분의 만남이 많이 궁금해지고 이번에 만나서 어떤 방식으로 데이트를 할지 두 분의 만남은 과연 어떨지 궁금해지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가 옆에서 잘 도와드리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이스.
엄청 밝네. 네. 세 분이서 하나 둘 셋 하면 내 짝꿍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자, 응원의 한마디. 하나, 둘, 셋.
내 짝꿍 파이팅!
짝꿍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껀터로 이동 중에 쌀국수 집에 잠깐 들러서 쌀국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익숙한 냄새.
영천의 이진태 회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간 잘 지내셨나요?
뭐, 잘 지냈다가 못 지냈다가 잘 지냈다가 그렇죠.
네. 이번에 저희 회원님들하고 베트남 남쪽으로 일정이 있었는데 이번에 같이 바람 쐬러 오셨잖아요.
예.
북쪽만 가시다가 남쪽으로 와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이제 첫날이라서 별다른 느낌은 없고, 그냥 이제 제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여름 휴가를 못 갔다 보니까,
네. 아, 2년 동안 여름 휴가를 한 번도 못 가셨어요?
예, 직업상 휴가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참에 좀 바람도 쐬고 또 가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얹혀서 한번 왔습니다, 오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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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회원님들하고 모임도 많이 하시고 친분도 많이 있으시니까 편하게 바람 쐬러 이번에 동행해서 오셨다. 편안한 즐거운 여정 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아, 마사지. 네, 마사지도 좀 받고 피로도 풀겠다.
예, 예.
마사지만 받으실 건가요?
귀도 팔 겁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주문한 소고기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숙주나물 넣고요.
아, 접시.
예.
팔에 그 뭐예요? 그 뭐예요? 아,
현지화 완료.
채도.
신교대 나왔어요, 제가.
저는 3대대.
제가 신교대 나왔어요. 14년도 신교대.
예.
아, 미치겠다.
군대 동기분들이 만나셨습니다. 같은 군대 동기 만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 회원님들 차량을 타고 톤논 마을로 이동 중에 역시 남자분들이 모이면 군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오늘 소주 한 잔 각이세요?
한 짝은 먹어야죠.
한 짝.
<laughs>
네, 밤새도록 군대 얘기 해보시고 <laughs> 즐거운 추억 얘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이것도 참 인연입니다. 어떻게.
네.
아직 군번 외웁니다.
93-7103-9085.
너 94-7603-5530. 군번은 아직까지 외웁니다. 소주 달달하겠는데요.
아니, 우리 영천 신랑님 군대 근무하실 때 강원도 홍천 아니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93년도나 94년도에 홍천에서 근무하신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대한민국 남성 회원님들, 이 두 신랑님의 귀책 사유가 있다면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은 껀터를 지나서 톤논 마을로 이동 중입니다. 네, 이제 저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부산 신랑님 예비 신부님께서 숙소에서 미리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시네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신부님 다시 만난 소감이 어떠세요?
기쁩니다.
기쁩니까?
네네.
네. 우리 지사장님께서 미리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 아, 싸네.
우리 정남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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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짐 다, 가방 다 내렸어요? 아. 한국 시간으로 11시 20분입니다. 이제 숙소에, 톤논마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내가 오늘 이 차가 좀 밀려다 보는 거야. 아유, 여권 좀 주시세요.
여권 주세요, 여권.
진짜 여권 좀 주고.
우리 부산 신랑님, 신부님 두 달 만에 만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두 달 만에 만나시니까 어떠세요?
또 처음 만나는 것처럼 약간 설렘 감정도 좀 있고.
네, 신부님께서 더 예뻐지셨어요.
네, 제가 봐도 확실히 더 예쁘다는 느낌 더 많이 받는.
네, 네. 네, 우리 신랑님의 케어가 많이 도움이 되셨나 봐요. 신랑님을 향한 마음이 예쁜 외모로 점점 변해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인천에서 호치민 가는 비행기가 지연되는 바람에 오늘 저희 회원님들 다들 늦게 도착하셨습니다.
마트가 뭐 샀어? 어?
야.
마켓.
네, 문 여는 키.
그거를
그 다음에 전기 들어오는 키.
아, 문 여는 키.
예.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묵을 숙소 내부입니다. 안녕하세요.
What time close? What time close? Close. 자, 좋은 야간, 다 좋은 야.
안녕. 네, 턴노스에 도착해서 부산 신랑님하고 대구 신랑님은 피곤해서 주무시고요. 나머지 회원님들하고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형님 못 뵐 줄 알았더만 이렇게 뵙네.
내가 혼자 견적 할 수.
솔직히 결혼해보니까 좋아요. 집에 들어가는 맛도 나고, 뭐, 물론 몸은 피곤한데 애하고 놀아주고 해도 피곤해도.
소주 안 마시. 소주 그거 못 먹.
선배님 한 잔 더 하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들, 네, 베트남에 먼저 들어간 우리 아들. 지호야, 아빠 왔다. 안녕. 안녕. 지호 아빠 얼굴 몰라? 이제 까먹었어?
아빠 기억 안 나요.
아빠 얼굴 몰라? <laughs> 이제 아빠를 몰라 봐.
아빠 몰라?
어? 지호야.
응.
안녕. 아빠다, 아빠. 이제 알아봐? 응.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응. 잘 지냈어요? 우리 아들? 어? 입에 빼줘. 응. 빠빠빠빠. 응? 빠빠빠빠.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대구 신랑님. 잘 주무셨나요?
네, 네.
네. 신부님, 채팅으로 연락하시다가 오늘 이제 오전에 만나기로 하셨잖아요?
네.
네. 설레임 반, 기대감 반. 지금 심정 어떠신가요?
아, 노 코멘트.
노 코멘트. 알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좋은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어디?
화이팅!
싹!
감사합니다. 네.